대낙 요금이 500원? 그렇다. 피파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닷컴.
그리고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이라고 주소창에 대낙팡닷컴을 검색해주세요. 그렇습니다. 현역 토트넘 스쿼드입니다. 요놈들로 요즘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개똥을 싸고 있는 실제 토트넘을 보니까 팀갈이 겁나게 마려운데요.
하지만 이 모든 게 존슨 때문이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어버려서 이렇게 게이지를 세 칸으로 때려도 똥볼차는 요놈을 버리기로 했고 베르너를 영입해버렸는데요. 그리고 베르너 이놈의 스탯만 보더라도 속가와 위치 선정이 지려버려서 침투 하나만은 끝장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결 또한 우수하지만 중거리와 패스 스탯이 아작났기 때문에 팔아버린 존슨이 생각날 것 같기도 하지만 코어 스탯, 특히나 반응 속도가 정신 나갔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팀갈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토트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손흥민을 톱으로 둬서 제대로 쓰고자 했고 또한 카를로스급 빠따력을 가진 포로로 중거리를 좀 때리기 위해서 요놈을 투볼란치로 배치를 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시작하게 된 첫 판에서 패스를 좀 돌리다가
호이자
흥민이로 슛을 찰까 하다가 베르너를 영입했으니 먼저 요놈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호이자 호이.
생쇼를 좀 하다가 이제 슛을 한 방 차볼까나.
아스바코 이 정도면 존슨보다도 더 폐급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한 번 더 ZD를 차봤지만
아, 스바크 왼발은 좀 봐줘.
봐주긴 뭘 봐줘 이 자식아. 침투라도 제대로 제끼면은 그때 한번 생각해보자고.
그렇게 흥민이로 스루패스를 한 방 갈겨주고 나서 퍼트를 치고 슛을 차보는데 골대를 맞추고 들어가긴 했지만 일단 침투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한 번 더 요놈의 침투력을 시험해보기 위해 베르너에게 패스를 해주고 QS로 침투시키고 나서 메디슨을 거쳐 흥민이가 스루 패스를 갈겨주는데
아무리 그래도 요거는 넣어주겠지. 그런데 베르너 요놈이 갑자기
이 형의 드리블도 지리니까 드리블 한 판 땡겨볼라우.
라면서 스프린트 드리블만 갈겨제끼기 시작해버리는데 오우, 드리블 체감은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그럼 끝까지 돌파를 해주고 나서
일단은 박스 안에서 오른발로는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살짝 묵직하지만 반응 속도가 빨라서인지 체감이 예사롭지 않은데
그렇다면은 다른 개인기는 접어두고 스프린트 드리블로만 한 골 더 넣어줘 보자고.
아니 썩을 놈의 아재탱이야. 제대로 슛 좀 차라니까요.
그렇다 해서 다시 한번 쳐봤는데 그런데 이렇게 중거리를 날려먹던 베르너를 지켜보던 손흥민이
베르너 똑바로 안 하면 뒤지게 맞습니다. ZD는 이 영화가 하는 걸 보고 배우도록 합니다.
라면서
헛, 헛,
하지만 이 모습을 지켜보던 베르너가
개꼰대처럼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이소. 떠날 거면서.
라면서 주장 손흥민에게 반기를 들며 돌진을 시작하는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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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하, 상대가 안 붙어서 이렇게 쉽게 골을 넣은 주제에 감히 이 자식이 흥민이 형에게 개기고 있네. 참나.
그렇게 저 아줌탱이만큼 빡쳐버린 헬륨남 비수마가 자기 화를 못 이기고 나서 상대방 선수 한 명을 담궈버린 후에
담가버리기!
빡친 만큼 허벅지에 힘을 주고 나서
하지만 자비롭기로 소문난 우리 팀 주장 흥민이는 드리블로 상대 수비수 한두 명을 제껴버린 이후에 베르너와는 다르게 욕심을 내지 않고 패스를 해서 셉셉이가 골을 넣게 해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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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호이자.
이어서 부주장 메디슨이 한따까리 흔들어 제끼고 나서 주장인 손흥민이 상대를 농락하기 시작하는데
하이자, 하이자.
그렇게 손흥민은 자기가 얻어낸 페널티킥마저도 신입생 베르너가 적응하도록 양보를 해주는데 하, 이 자식은 페널티킥마저도 겁나 불안하게 넣어버린다. 그렇게 손흥민의 헌신으로 인해 조금이나마 화목해진 내 팀 선수들은 패스, 패스, 패스를 하면서 너무나도 시원한 공격을 갈기게 되었으며 베르너도 힘을 내서 자기의 지리는 속가를 보여준다며 무지성 돌진을 시작해보는데
헛, 헛, 호이자. 헛, 호이.
그럼 그렇지.
이놈 왼발 트라우마가 걸려버려서 오른발로만 차려다가 이렇게 돼버리는데 그렇다면은 자세 잡고 때리는 파워슛이라도 한방 확인을 해보는 건 어떨까?
아너 중거리 슛 스탯이 아무리 거달나 있다고는 해도 이렇게 슛을 못 넣는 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베르너 중거리 ZD는 어떨지 너무나도 궁금한 마음으로 패스를 돌리다가 슛을 한방 차줘봤는데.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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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나 이 자식 마지막으로 전술을 바꿔줘서 후방 침투만으로 제대로 뽕을 한번 뽑아줘 보겠어.
You're watching Genuine Wagon.
최근에 티키타카를 때린답시고 침투에 좀 무심하기는 했는데 일단 볼을 뺏으면 바로 중미인 베르너를 침투시키고 나서 이어서 셉셉이가 ZW를 때려만 준다면 역시 속가 하나만은 끝장나게 빠른 것 같은데
아직은 단정하긴 이르니까 한 번 더 확인해주기 위해 다시 한번 베르너를 침투시키고 나서 그리고 상대가 눈치 못 챘을 때 무지성 스루를 갈겨줘 볼까나? 자, 여기서 슛만 차면 골인 것 같은데.
아니 이건 뭐 하는 거지? 슛 게이지를 채워줬는데 갑자기 감속을 하고 자빠지는 건 뭐야? 골 못 넣는 저주라도 걸린 거 아닌지 차.
하지만 여기서 갑자기 포로가 침투 후에 슛을 어떻게 차는 건지를 베르너에게 알려준다면서 미친듯이 돌진을 해 나가는데.
이에 빡쳐버린 베르너가 포로를 바라보며
이거나 먹어라!
손가락을 흔들어주고 나서 침투를 시작해버리고 아니 요놈이 수동 침투 없이도 사선으로 방향을 바꿔가면서 침투를 해버리는데 하지만 역시는 역시인가 빠른 속가로 키퍼랑 또 1대1 찬스를 얻어내 주었지만 하, 저를 대신해서 메디슨이 한마디를 하고 싶다는데요.
발만 빠른 뚜레기 뚜벅이 베르기가 따로 없어. Ayo.
하, 또 이상한 랩을 갈기고 자빠져버렸네. 라임이라도 제대로 때려갈기면서 하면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베르너가 후방에서부터 미친듯이 달려오잖아. 저 자식도 뭔가 오글거리고 병맛 같아서 저리 정신없이 달려드는 거 아니겠어?
그런데 메디슨이 베르너가 골을 넣는 꼬라지를 도저히 못 보겠다면서 지가 수비수인 양 베르너 슛을 걷어내 버리게 되었고,
이어서 베르너가 또다시 침투를 때리길래 메디슨이 다시 한번 스루패스를 때려주게 되었고 cutback을 한번 지대로 해본다면서 이렇게 한 명을 제껴버리고 나서 메디슨에게 ZS를 갈기는데, 그리고 이어서 듬직한 수비수 로메로가 공을 뺏고 나서 비수마, 베르너 침투, 손흥민 그리고 메디슨이 볼을 받아서
페이크다.
헛, 헛.
어그로를 끌다 스루패스를 때려주었는데 사이드로 빠져버렸다.
드래그.
오호라, 이 거리에서 못 넣으면 진심 사람 새끼가 아닌 것.
하, 진심 이렇게 골 못 넣는 선수를 써본 적이 있던가. 존슨도 쟤보단 잘 넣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영상 주인공이 베르너이니까 메디슨으로 슛하지 말고 마지막 기회를 베르너한테 양보하기 위해서 포로가 베르너에게 패스를 해주는데.
못 맞췄지로.
끝!